지금 우리가 이제 필드 코스를 하나요?
네.
옥스필드.
우측에 나무까지 190, 벙커까지 210이요.
필드 코스 시작합니다. 뭐였죠?
저는 막샷 하겠습니다.
막샷님. 예, 여러분 지금 막샷님의 샷을 보고 계십니다.
난 찍지 마.
이거 어디고, 핀 바로 그래.
핀 바로 보고 치시면 돼요. 좌측이 오비예요.
어디로 갔나요? 괜찮아요? 예, 아, 막샷님 막 쳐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면 드론 같잖아.
자, 가겠습니다.
난 안 보여.
필드 코스 1번 들어보겠습니다.
야! 요.
할 때 드론을 가져와서 이제 찍거든요.
네. 아, 좋죠.
자전거 타는 거를. 근데 이제 그것도 한 일주일 전에 그
신고해야죠.
해가지고
오늘도 원래 비가 예보가 되어 있긴 했습니다만 이 구름 속에서 비는 내리지 않고 있다는 사실 아름답습니다.
요즘에 저만 그냥 찍어요.
아, 그러세요?
네.
아, 이유가 뭘까요? 아, 어?
막 여기 현장이고 이건 내
좌측에 130. 110까지도 괜찮아요, 고객님.
네. 짧다.
야, 조금 짧았어요. 몸이 기억하고 있죠?
몸이 기억, 술 먹고 난 다음에 몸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힘들어하나 보다, 진짜.
들어서네.
오, 좋아, 좋아.
짧아. 역시.
좋았어요.
가면서 찍을까요?
아, 좋습니다. 아, 오늘 막샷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 아주 괜찮은데요. 네.
막샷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laughs>
막샷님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아, 궁금할까요?
그러면 Neulshin Golf 좋아요 구독 누르면 막샷이 나옵니다.
아, 이야, 이 멘트, 이 깨알 같은 멘트 감사합니다.
그럼요. 네, 고든님은 누구실까요? 고든 나오거든요. 어느 편을 보면 나오나요, 고든은?
아, 대부분 다 나오는데 <laughs> 한번 살펴보세요. 어디에 나오는지.
알겠습니다. 네. 막샷 처음 등장.
야, 오늘 막샷 처음 등장하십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막샷님.
감사합니다.
에이,
오케이.
술기운이 올라온대요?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Neulshin Golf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아유, 큰일 날 뻔했어요.
제 캐디예요.
예.
골프 매너 중에 상대방이 오케이를 줬는데 멋있게 퍼터로 들어올리면 안 됩니다.
예. 네.
손으로 짚는 게 매너입니다.
오, 깔깔 같은 멘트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멋있게 손으로 집어 올리는 건 이거는 누가 봐도 인정하는데 오케이를 줬는데 딱 올리는 건 매너가 아닙니다.
네. 아하.
손으로 딱.
손으로. 필드코스 12번 홀 파3 145. 막샷님 샷합니다.
좋아. 좋아.
오, 가나요?
좋아. 오.
넘어가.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걸렸어요.
걸렸어.
아니요.
낯설진 않을 거야.
그렇지. 아, 그래요? 여러분은 좀 낯선 현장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갑니다. 러프샷 보여드립니다.
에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더, 더, 더.
Nice par.
오케이, nice.
감사합니다.
아, 이게 들어가요. 올려야 되는데요. 들어가요.
아,
아, 더블이 되는군요. 이런 고추장.
약했어.
아, 막샷님은 막 쳐도 잘 들어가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구나.
형 떠나가요.
치면 되나요?
네, 치셔도 됩니다.
그게 낫겠네, 그러면. 우측으로 밀리면 안 된다 이거죠.
자, 13번 홀 막샷님 파5 도전합니다. 샷!
오, 좋아, 좋아, 좋아.
네, 좋아요.
아,
살진샷 소리.
야, 어떻게 하면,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아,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지금 Neulshin Golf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아하.
뭘 봐야 함께 하는 거지?
야! 참 골프는 땡기고 밀고 뭘 땡기는 걸까요? 뭘 미는 걸까요? 아, 참 풍경 참 좋습니다. 옥스필드 필드코스. 옥수가 그 뭡니까 그?
황소래요. 목장이 어때, 소목장.
아, 그래?
아,
더 가야 되나? 아, 여기.
예.
이게
우리 막샤님께서 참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십니다.
술 먹으면 와이파이만 터져.
<laughs>
자, 쳐보겠습니다.
네, 막샤님 두 번째 샷.
근데 어디 보셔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우측 능선 중간 사이로 치면 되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 일단, 네. 자, 홈은 그지 같은
네, 가보겠습니다.
샤! 잘 갔습니다. 예, 막샷님.
너무 잘 간 것 같은데요?
막 쳐도 그냥 이렇게 가는 이유가 뭘까요?
네.
야, 예.
막걸리를 먹어야 골프장에서는 클럽하우스에서 막걸리 한잔 하고 알딸딸할 때 쳐야 기분이 아주 좋고.
아, 좋은 말씀.
네, 덜 마셔도 술김에 잘 모르거든요.
예. 여러분은 골프에 대한 진실을 듣고 계십니다.
네, 괜히 잘 친다고 술 빼고 이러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얼마나 잘 친다고 술 빼고 그러십니까?
그죠?
네.
술을 뺄 수가 없어요.
뺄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한잔 하고 벌겋게.
벌겋게.
네. 날씨 봐. 딱 술 먹기 좋은 날씨네.
하늘은 참 술 먹기 좋은 날씨입니다, 진짜. 이거 어떡하죠? 오늘 집에 갈 수 있을까요?
근데 하늘 까먹고 타수에 대한 내 마음도 까맣고 <laughs> 이 코스 마음이 까맣습니다.
네네네. 자, 다음 샷 준비하겠습니다. 앞에 해저드가 있어서 잘라갈 예정입니다. 오늘 샷감이 참 좋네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떨어졌어요. 이런, <laughs> 아, 안타까운 일이. 필드코스 13번, 5번 홀 상태를 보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 샷 갑니다. 네, 벙커인가요? 자, 막자님의 서드 샷 보겠습니다. 벙커샷 갑니다. 볼 갑니다. 아주 아름답게 빠져가는군요. 자, 막자님 퍼팅 갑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차피 스코어가.
소리 좋은데요?
야, 휘어라.
오케이.
아, 좀 약하네. 아깝네.
버기 했습니다, 버기.
거기 오케이.
좋아.
들어갑니다.
아, 희한하네.
오케이, 오케이.
아, 참.
샷!
샷. 오, good shot. 돈다, 돌아. 야, 아주 지능적인 샷을 구사하네.
나이스.
야.
좋아. 헤이.
겸손하기까지. 아, 진짜.
인격이 됐다니까, 사람이.
실수로.
똥으로 막 어떻게 주체를 못하겠다.
아, 그랬던 거예요?